제 신기록이 그거거든요. 제 연승 기록이 11연승 아니면 12연승이거든. 그걸 한번 깨보고 싶긴 하다.
미션 성공 시 20만원.
성공 시 20만 원.
지금 오른의 성능과 고춘이의 템트리라면 못할 것도 없어. 어? 잠깐만. 이거 스간 형님 아닌가? 내가 알기로 그런데? 나 이거 칭찬 있는데?
형찐이야.
비상! 비상! 이렇게 된 이상 스간님을 썰키를 따서 유튜브 액자에 걸어놓자! 아싸! 아, 형님! 형님 이건 아니지 않아요, 형님? 형님! 형님! 1, 2, 3, 4, 5, 6, 7. 7연승. 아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름다운 저녁이에요.
얍, 얍.
Where is 패배? I'm not 패배. 패배를 모르는 남자. 그 이름 고춘입니다. 지는 게 뭘까? 전 아직 몰라요. 패배란 무엇일까? 전 잘 모르겠습니다.
승리당 미션 안 드렸을 때 연승을 잘하시네요.
놀라운 사실, 유튜브 어린이 친구들은 모르고 생방 유저들만 아는 사실. 7연승 하기 전에 다이아 2 찍으면 20만원이었어요. 그날 못 찍고 미션 개같이 멸망하고 그 다음날 7연승에서 다이아 2 찍음. <laughs> 아니 이게 미션이 걸리면 우리 팀이 긴장하나봐. 그러니까 몰래 그냥 미션을 걸지 말고요. 그냥 마음속으로 미션을 걸고 이제 7연승 했을 때 그냥 주는 거죠. 어때요? 얼마나 좋아.
맞아, 내가 그렇게 해서 돈도 마음으로만 줬어.
아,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중간에서 누가 가로챘나? 산적을 만났나? 왜 아직 안 왔지?
내 맘으로 100만 원 입금했어. 받았지?
언제 오냐 그거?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오늘 아무튼 지금 7연승 중이니까 깔끔하게 10연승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신기록이 그거거든요. 제 연승 기록이 11연승 아니면 12연승이거든. 그걸 한번 깨보고 싶긴 하다.
그럼 연승 신기록에 한번 걸어볼까요?
가로 열고 왜 안 될 것 같지? 근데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난 그 말 못 갈 거야. 난 챌린저에 못 갈 거야. 난 삼성전자에 취업하지 못할 거야. 난 서울대에 가지 못할 거야. 안 된다 생각했어. 안 된다 그래서. 어?
그래요, 믿어볼게요. 미션 성공 시 20만원.
성공 시 20만 원.
그러면 신기록이 12연승이죠. 12연승. 그러니까 5연승 하면 돼. 5연승. 내가 지금 7연승이니까 5연승만 더 하면 돼. 지금 오른의 성능과 고춘이의 템트리라면 못할 것도 없어. 진짜 막 탑에 막 더샤이 선수 막 이런 사람 아니면 못할 건 없다. 아싸!
승리.
현재 8연승! 미쳤다 미쳤어. 패배를 모르는 남자.
형 방제 바꾸자.
아 방제. 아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지는 게 뭘까? 7연승 중. 오케이, 8연승 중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지는 게 뭘까? 아직 그는 알지 못한다. 지는 게 무엇일지. 어? 잠깐만. 이거 스간 형님 아닌가? 내가 알기로 그런데? 나 이거 친창이 있는데? 아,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최근에 친창 구경하면서 내 친구 창에 다리우스가 딱 한 명인데 저 닉네임이었던 것 같거든?
형 찐이야.
찐이야? 잠깐만. 혹시 방송 중이셔 지금?
방송 중이야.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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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 형님 벌써 마스터 찍었어? 이 형님 늙지도 않아? 형님 제가 그 4연승을 하면 20만원이에요. 이거 이기면 9연승이거든요? 형님? 치아! 그렇지. 어? 문단속을 안 하시네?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내가 진짜 방송 초창기 때 스카님이랑 만나서 빤스 벗겨졌거든요? 이거 좀 약간 그거다. 추억의 장인대전. 클래식 장인대전. 이제 저 형님도 나이 좀 드시지 않았나? 저 형님도 이제 늙고 병들지 않았을까? 그래서 크로스핏으로 다져진 고춘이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자, 제가 다리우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지직 대 아프리카 방송국 대결 지지마 고춘이 버스든 뭐든 타보라고.
아, 뭐 그런 게 어딨어 요즘에. 그런 게 어딨어. 다 같은 그 업계 종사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형들. 아 잠시만. 아 나 이거 되게 오랜만에 만난 건데 뭐해?
유튜브 박제되고 싶어?
상관없어요. 스카님급이면 뭐 내가 져도 뭐 사실 옛날에도 졌는데 뭐 영광이지 영광. 아 잠깐만 얘들아, 근데 이대로 막 15선에 치는 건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조금만 천천히 죽어주지 않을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씹새들아 <laughs> 뭐해!
형스간님 상관없이 그냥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아이 그니까 내 연승도 터진 것 같은데? 이렇게 된 이상 스카님을 쏠키를 따서 유튜브 액자에 걸어놓자! 그걸 이제 멸치국수 내가지고 육수를 우린다면 맛있는 쇼츠가 나오겠지. 가서! 아 형님! 형님 이건 아니지 않아요 형님? 형님! 형님! 아니 형님 갱 안 부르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진짜? 어? 맞아.
어? 아이고! 나이스! 하지만 여기서 고춘핑의 환상적인 미드 로밍으로 2kill을 따냅니다. 이것이 고춘핑. 아직 모른다. 원래 오른은 한타야 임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오른 장인 입장으로 다리우스 상대법이 그거거든요. 싸워주지 마라. 그게 제일 기본 값인데 장인들은 어떻게 그거를 헤집고 들어와서 날 죽이더라고. 왜 싸우지 마라 마냐고 하냐면 그냥 1대1 싸우면 져요. 그래서 이제 안 싸우는 게 이제 상대법인데. 아니 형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다리우스 E 스킬을 오른 W로 씹어야 돼요. 그게 되게 중요해. 방금 끌렸으면 죽었죠? 아 잠깐만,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까 스간이 여기 들어가지 않았냐? 어? 가셨나? 와! 맞았나? 아, 궁 넉백으로 살아갔네. 이렇게 안 싸워지면 다리우스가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리고 나는 라인을 계속 밀고 이럴 때는. 아, 그리고 저희 스간님 만나서 <laughs> 생각난 건데, 그 금똑 와과기가 어제 카톡 왔더라고. 말출 나왔대. 말출 병장 만기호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와과기도 곧 복귀할 듯? 네, 와과기 이제 복귀하고 이제 롤 근육 안 풀렸을 때 내가 싹 잡아야겠다.
벌써?
벌써란 이 녀석아. 어? 형님! 와! <laughs> 존나 빨라.
감히 내게 대적할 자 누구냐?
와, 탈진 뭐야? 오케이! <laughs> 이거야! <laughs> 다리우스 노스펠! 와, 탈진 미쳤네. 무빙 지렸는데 탈진 박히니까 뭐 스가님이고 나발이고 뭐 움직일 수가 없네. 근데 지금 다리우스 1tier인가? 다리우스가 좀 요즘에 또 다시 좋아진 것 같기도 하던데. 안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깨졌네. 이러면 top을 깨는 게 맞다. 근데 이거 미드랑 bottom 다 버리고 top을 오는 게 맞나? 나는 약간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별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뭐 좋긴 한데 이러면 게임 이길 수 있나? 드래곤도 주고. 오우 오우, 게임은 질 것 같다. 꼬라지를 보니 게임은 어? 우후!
오! 오, 헤카림 뭐야? 아니, 야, 비전 예측 뭐야? 방금 비전 예측 아니야? 개지렸는데?
갑자기 조용해진 채팅.
야, 왜 내가 이기고 있으니까 갑자기 조용해지냐, 채팅창? 이놈의 새끼들아! 빨리 채팅 안 쳐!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이쯤 오잖아요? 이쯤 오면 오른이 더 좋아요. 이쯤 오면은 이제 라인전이 끝나가지고 오른이 할만합니다. 저는 3kill 1death 5어시, 다리우스 1kill 2death. 라인전만 잘 버티면 돼. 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어디 갔어, 얘들아. 아니 씨발 어디 갔어?
님 진짜 업이죠? 노노 님 때문에 석 나가서 박는 거임.
아, 왜 박아? 아, 박지마! 아니, 이길만해! 박지마유! 형들 차단하고 좀 하자.
아, 다행이다. 게임 이길 줄 알았는데 지는 거였구나. 다시 재밌어졌어.
아! 뭐야, 뭘 다
님한테는 관대하죠? 응응지샘.
아니야, 난 이길래. 형들, 뿌잉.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난 이길 거야! 에이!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야, 근데 여러분, 이거 이길만 하지 않아요? top 1렙차, 정글 1렙차, mid 똑같고, 원딜 2렙차구나. 아니, 원딜 빼고는 괜찮은데? 원딜 빼고는 괜찮아. mid 잘하잖아. 갑자기 채팅창 활성화되는 거 무엇? 갑자기 채팅창 활성화되는 거 개웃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bottom 이 진짜 다이나믹 듀오들. 아, 이거 행복 버튼 개오바야, 진짜. 어, 맞췄어? 뭐야? 야, 이기잖아! 어? 다리우스 5stack이다. 근데 mana가 없다. 다리우스 5stack인데 mana가 없다. 아, 다이나믹 듀오 죽었죠?
샤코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 할 듯.
뺄 수 있냐? 이건 못 살려줄 것 같은데? 어, 뺐다. 야, 근데 헤카림이랑 오리아나 너무 잘해, 여러분들. 어, 나 뽀뽀 마렵네, 이거. 아니, 이것 좀 보세요. 하는 것 좀 보세요, 우리. 너무 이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씹코.
서포트 AI.
이제 알았나봐. 헤카림 이제 알았나봐.
샤코가 근데 저런 애들이 많긴 해.
아, 근데 이게 여러분 샤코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샤코라는 챔프를 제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 꼭 이상한 애들 보면 서포 샤코다? 인정? 아, 잘하는 분들도 많은데, 아니 꼭 보면은 서포 샤코야. 서포 샤코 아니면은 무슨 뭐 서포 르블랑 이런 애들이야. 이거 과학이라니까, 과학. 아니, 서포 샤코 은근 좋은데 저거 생각보다 괜찮아. 저거 서포 샤코 그 박스 되게 까다롭거든요. 분신에다가 막 로밍 좋고 이상한 애들이 많아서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재앙이다 재앙. 아, 이거 어떡하지?
궁 쓰시지? 아, 나 궁 쓰실 줄 알았는데 궁이 없었구나. 그렇구나. 우리 오리아나 형님 궁이 없었구나. 젖됐구나. 아, 혹시 아니지? 그래, 우리 헤카림 아직 안 꺾였어. 그래, 샤코야, 시간을 끌어. 어떻게 16death를 할 수 있지? 아니, 숨을 안 쉬는데요?
생배 샤코 5판째.
아, 생배 샤코예요? 진짜 과학이긴 하다. 플레이가 이상하면은 거의 생배요. 오니? 가볼까 얘들아? 마지막? 가볼까 얘들아? 나 워모그는 만들고 가고 싶긴 한데? 아우 쉣, 이걸 끌으셔?
적에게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지는 게 뭘까?
지는 게 뭘까? 전 아직 몰라요. 패배란 무엇일까? 전 잘 모르겠습니다. top은 서로 안 싸워가지고 딜량 개 곱창난 거 보소. top은 서로 딜교를 안 해가지고 딜량 개씨 곱창났네. 그래, 여러분들 봐봐. 내가 친구창에 내가 아까 이거 누구누구 게임하고 있잖아. 이거 봤단 말이야. 이거를 스간입니다. 이거 내가 그래도 이것 때문에 기억해. 친창이 있어가지고 기억해. 아 진짜. 잠깐 여러분, 샤코한테 잠깐만 저 일기 좀 쓸게요. 일기. 어라?
고생하셨어요, 게리님. 샤코는 리포트했습니다. 건승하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건승하세요. 아, 매너가 있으시네 역시. 아, 이게 근데 여러분 연승이라는 게 내가 잘한다고 할 수가 없어.
협태 펴요.
협태요? 모르야, 별 힘도 없네 진짜로. 아, 이게 저 개 더러운 똥찌꺼기 여기. 아, 이거 개 더러운 더러운 빨간색. 아, 아니면은 그거 어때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망나니 코가 폐악질 부른 거니까 지금부터 4연승 어때요? 방금 솔직히 이긴 건데 8승 0패 1 도구였는데 우리 팀에 테러리스트가 있었는데. 야 잠깐만, 야 이거 이렇게 금방 오냐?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바로 됐어. 뭐야 라이어 이렇게 잘해. 바로 친구 하자마자 바로 피드백 들어왔어. 대박.
그래요. 대신 사다리로 20, 15, 10 해서 걸린 금액으로 미션금 하시죠.
그러면 지금부터 4연승 하면 되죠? 4연승. 네이버 사다리 갑니다. 저 2번 가겠습니다. 2번. 2번 갈게요. 2번.
이게 되네. 이걸 먹네?
근데 여러분들 4연승 해야 돼. 4연승 해야 먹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먹는 거 아니에요. 4연승 해야 먹는 거야.
형 상대 top 태그 뭐야?
Top 태그는 샵 김동민.
상대 프로네.
프로라고? 구라 니은. 구라 니은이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제스트? 샵 김동민. 아 진짜 개오바야 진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저거 딥롤에서 검색하면 프로라고 떠요 혹시? 저기 op.gg는 안 뜨는데 딥롤 가면 그게 있거든요? 그 프로인지 뜨거든?
프로 맞음.
아 프로라 떠? 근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 저 안에 4연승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세라리아님? 이번 판은 버리고 다음 판부터 4연승 하면 되는 거 아닌가? Check it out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 안에만 <laughs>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코인이 없으니까? 아 그래? 아 그러면 어쩔 수가 없네. 까비! 아 근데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네 진짜 이거. 어? 아니 견제 개지려. 아니 견제에서 감칠맛이 느껴져. 아니 그리고 왜 얘네들 다 착취드냐 진짜. 착취 너프된 이유가 무슨 막 케넨 착취, 아리 착취, 요네 착취. 아유 진짜 씨. 그냥 염병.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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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우 돌아버릴 것 같네 이거. 솔직히 말파이트, 마오카이, 오른, 쉔 착취는 안 무섭다 그쵸? 근데 이제 요네 착취, 케넨 착취, 아리 착취는 좀 무서워. 아 착취까지 뺏어가가지고 착취까지 너프당하네.
개리 형님 말씀도 생각해보니 맞은 말이긴 하네요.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그쵸? 아니 일리가 있죠 여러분들. 아니 어차피 이 시간 내에 4연승 하면 되잖아 그쵸 여러분들? 맞잖아. 여러분들 미션 거신 분이 인정을 했으니까 불만 없으시죠? 미션 거신 분이 오케이 했으니까요. <laughs> 일리가 있었어요. 논리가 있잖아. 말의 논리가 살아 숨쉬잖아. 야 해보자. 내가 저 형님 상대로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저 형 상대로 버티고 한타 때 캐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First Blood.
Moving! Moving! Moving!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봤어? 챌린저 1000점의 표창을 피하는 거 봐.
쏘리.
오, 쏘리래! 오, 쏘리래! 라칸, 너 진짜 멋있다. 사과할 줄 아는 남자. 넌 진짜 멋진 놈이야. 여기서 아까 그 개똥코처럼 그렇지 미드 솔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밀리지 않아. 나 나름 장인이야. 방금 굉장히 날카로운 플레이 좋았죠?
트위치 때 왔었는데 치지직에선 처음이네요.
반갑습니다, 팍지성님. 닉네임에 근본이 가득하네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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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오른이 근데 생각보다 세, 여러분들 진짜.
얍, 얍, 얍,
이거 설마 죽어? 안 죽지 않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거의 죽은 것 같긴 한데 안 죽어. 아, 깜짝이야. 왜 갑자기 이 브금이 켜졌지?
짜잔.
잠깐만! 씨발! 이 브금이 왜 잠깐! 안돼! 쏠게! 존나 잘해. 개씹 잘해. 아니? 아, 나 참 전멸이 형님, 그 전멸이, 아, 전멸이 5초인데. 아, 이거 어떻게 다 계산해서 오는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아, 이런 진짜. 아, 일로 갔어? 아, 형님 글로 가셨구나. 아이, 나 왜 오른쪽인 줄 알았네. 그렇구나.
적들이 미쳐 날뛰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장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잘하는데 내가 왜 져야 돼? 존나 잘하잖아 그냥. 왜 다르잖아 그냥 플레이가. 그냥 이걸 내가 왜 져야 되는데? 얼마나 잘해.
짜잔.
아, 진짜 이 새끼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진짜. 하이 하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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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연패 기류다 이거. 아, 진짜 조졌다. 이거 연패 패턴인데? 이거 좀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연패 패턴이야. 이거 하락장이야. 좆됐어. 잠깐만. 아, 이거 하락장이다. <laughs> 잠깐만, 좆됐다. 아, 나 무서워. 파멸적인 연승 후에 여기서 끊어야 돼. 이거 <laughs> 안 된다 진짜. 이거 여기서 한 번 더 지면 진짜 큰일 난다. 여기서 끊어야 돼. 고친 할 수 있지? 할 수 있잖아. 너 잘하잖아 지금.
패배. 패배.
꼴이 좋구나 김고춘.
이기는 게 뭐더라? 내가 뭐라고 했더라? <laughs> 아! 아! <laughs>